어! 뭐야, 헤드?
이래 봐야겠다. 나 일 점 사 디.
음.
그래.
설정 없겠지? 어디 보자.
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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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방장이 이제 완전 저거 되겠네.
뭐, 힘들어요, 힘들어.
아, 이제 다 확인해야 되네, 이제. 아니, 이렇게 할 거면은 차라리, 씨, 방제, 방 만들 때 여러분, 맞죠? 이속 일 점 사 이상은 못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아, 그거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걸 만들어야 되는데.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와, 이 점 일 하다가, 씨발, 일 점 사 하니까, 야, 졸라 늦다. 어디 뭐, 씨. 오토바이, 저거라. 저, 누구야? 안녕? 뭐야, 이거? 뭐야, 펜팔은? 뭐야, 화면 또 왜 튕겨?
나이.
야, 자유라?
아, 자유.
어, 그럼 진짜 말해주지. 아, 깝샤. 우리 성환이 개핀데.
저는 벌써 죽었습니다.
아홉 시.
뭐 있구나. 졸라 늦다. 와, 고점도 야, 씨, 완전 떨어지는데. 세월아, 내월아. 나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아, 뭐 업텔 오류
아, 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같은 거 있나 보네요? 업텔도 안 터지고. 뭐, 때문은 일 점 사라더라도 한 달에 무속이 구천구백 원이.
너무 늦다. 아. 스포에, 스포 특유의 그게 없다. 지르는.
아!
아, <laughs> 지금.
와, 성환이 개피.
와,
와. 하나 왜 안 죽냐?
와, 있을 때 다 막네, 그냥. 도망갈 수가 없네.
어, 안 죽어. 방이 또 왔어.
뭐야.
늦다, 늦이야.
파이팅! 나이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느낌이 좀 이상하고, 문제가 많습니다.
좀 죽어라. 하나. 근데 스나들이 조진 건 아니고, 오히려 스나들은 더 편할 것 같은데.
기계 아무도 없노, 기계. 뭐 어디까지 내 생각이지만. 어, 기계 나왔다. 기계 돌라왔다. 기계 돌라옴. 우리 오기에서 정모한다. 뭐야.
나이스!
소리를 해야 되나? 근데,
나이스!
까꿍. 성환이 어딨노?
대표통이다! 잠깐만, 잠깐만, 잡으러 가자!
저배통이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까지 날라왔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배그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형들이랑 새로운 거 찾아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형도 발로란트랑 저거 뭐로 저거 백으로 저거 하든지 해야겠다.
아, 나 발로란트 하고 싶다, 발로란트.
저는 또 사양을 좀 키워가지고 배그 하려면은 발로란트 우리나라 좀 해요 지금?
응?
어,
어, 성환이 개피! <laughs> 방이다! 성환이 저기 같은 팀한테 밀려갖고. <laughs> 맞지?
신콩, 신콩님한테 신콩
<laughs> 그러니까. 졸라 웃겨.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까 방이 때 뭐 방이 나오고.
지공 혹시 방이 냄새? 응, 아니야. 뭐야 이거? 아무도 안 봤네.
그러니까 지금 형들이 어떻게 스포를 설명하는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게 문제다. 진짜 씨 옛날에 접었 저기 접었던 사람들을 다 복귀시켰지만은
그 요새 복귀하는 사람들 진짜 많던데
그걸 걷어차뿌노.
어떻게든
드폴 형님들이.
좀 더 붙잡아야 돼. 어? 반 아니에요?
누구?
그건 아니고요.
오케이.
오, 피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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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이 필. 권총해, 빨리 권총해, 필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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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네, 파이팅. 바로. 와, 고점 이 분 높이.
아니, 필이다. 권총해리.
네.
음.
잠깐만.
음.
아이씨! 아이씨!
<laughs>
야, 피 백인데, 씨. <laughs>
야, 연기 냄새가 났어.
잘 돼.
오.
아, 씨, 칼총 안 했으면 됐는데. 성환이, 씨, 연기 잘했디. <laughs>
딱, 딱 손이 여기. <laughs>
아, 그때 한영이가, 얘기, 한영이가 쌍냈어야 되는데. 어?
한영에게 너무 이게 어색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한영이가, 야, 그걸 왜 얘기하는데? 이러면서 네가 썽을 냈어야 되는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니, 성환이 계속 아홉 시에 했더라고. 그래가지고, 나올까 알고 입혔는데, 아.
에... 근데 일 점 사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거.
어.
근데 확실히 이 점 일 쓰다가 이게 느려버려서 그게 있는데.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붕어, 붕어.
저빼 하나 더.
자, 오류 시스템이에요, 오류.
근데 확실히 유수가 좀 덜 빨린다. 그게 좀 있다. 그거 말고는 뭐.
근데, 그, 뭐야, 다른 건 그렇다 쳐도, 캐시템을 아예 싹 다 뺐던데요, 그냥?
그러니까 뭐.
제가 입고 있던 외투도,
아니, 근데 나는 그, 이런 것보다 어차피 게임은 뭐, 저것도 긴다면 이거 씨 대회를 어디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요. 그것 때문에 영향, 영향이 무조건 있는데, 빡전하는 사람들은
아, 씨, 대회를, 그러니까 대회를 뭐 일 점 사로 해야 되나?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걸렸네.
진짜.
확실히 속도가 좀 빨라야 바뀐 감이 있긴
와, 방입, 이거 방입 전방 하지 말라고 눈풍 누구로 이거?
접니다.
어, 잘 맞춘데?
어, 피가 왜 많이 떠라? 어, 누구, 누구야? 저분이구나. 어?
방 없노?
와, 계속 하고 계시네.
무슨 일이고? 오늘 방으로 와야지.
어, 좋아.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이거.
어? 와, 이걸 맞추네.
오,
하, 이걸 맞추다니. 에이, 이러면 안 된다. 오, 다행이다. 시간 기겠다. 형, 세 개 다 던지면 안 되지. 야, 이 씨, 저걸 맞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저걸 맞네, 정리.
본격이구만.
방송 핵이 있다고? 자세히 나와 있어요.
오, 딱 좋아.
아, 둘인 거 알았는데, 씨. 오빠 하나.
중국 왜 이래 많노?
하나 더.
어디 있어요? 중, 중, 중? 아, 중계대기, 중계대기, 저핑, 저핑.
설마. 딱 걸렸네.
건디.
성안이 어디로? 옥방이네.
아니, 건디, 건디.
안 낚이네.
건디, 건디. 건끝, 건끝. 건디, 박스 건디. 오빠 하나.
어, 핑, 핑. 안 돼.
어이, 연기 오지네. 성환아. 어? 연기 오지네, 진짜. 울배도 울어.
오빠?
방, 방, 방 한 명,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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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도교 할래, 칼 할래, 빨리 말해라.
옥살 좀.
그러니까, 아, 성환아, 어떻게 할래?
경고, 폭탄이
지, 진짜요, 진짜. 저 칼 가능.
니, 니 기칼이라, 멍, 뭐로?
설치되었습니다.
펀치요.
어, 씨, 가자, 씨.
오케이. 인사.
피, 피 몇이로?
저요? 오십이요.
어, 가자. 똑같다.
뭐, 헤드?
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근데 대기.
아, 시간, 아, 시간이 없어갖고 총하고 튈라 했는데, 씨. 아, 아, 옆에 지금, 옆구리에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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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 지금, 그분 왔다, 씨.
와, 근데 한 방에 개피다고 깜짝 놀랐어요. 뚝배기 맞아.
아, 안녕하세요. 아, 옆구리 그분 왔어. 아, 기칼 졸라 별로네.
오케이.
오빵 소리가 난다. 누구로?
상원이.
오른쪽.
한 대.
나도 한 대 박았어.
좀 패스했다. 나 맞을 때 지금 저 앞에 하나.
오빵 없다. 오빵 없다, 오빵 없다. 아, 방으로 왔네.
오, 이게 반이야.
정조심. 뭔데? 아, 뒤에 없어, 뒤에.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앞에 양념.
개피!
와, 때리시다니, 이분.
나이스.
안 돼.
당해. 맞다. 맞다. 이겼다, 이거. 이겼어.
폭탄이
오!
와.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우후.
와, 이분 스나한테 총으로 쏘시지, 그냥.
하면 내가 옥이었네.
이걸 이겼네? 어, 버텨 때리냐고.
와, 이 형님 머리를 안 쓰셨네.
내려갈까? 있다, 왼쪽. 한 대. 어, 야, 하나 중, 중에서 왔다, 이거. 백업.
앞에.
어우야! <laughs> 칼총!
양념인데.
와, 상원이 있지?
오케이.
간다! 한번. 하잖아, 하나.
나 가스에서 저버렸다. 와, 세다.
쌍건 세. 쌍건 진짜 세. 거의 그, 우선, 우선 포인트 자체가 무반동이어가지고.
쏠 때도 저분 up down을 안 함.
어, 없다, 할 필요 없지.
그렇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냥 일자로 그냥 무반동인데 또.
와, 되게 빠르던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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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냥 하면 되지.
야, 근데 이, 어쩌야 될지 모르겠다. 멘탈이 형님들 머리가 아프다. 오빠 있다. 있다. 리마, 저 누구야? 딴, 딴 애야, 딴 애. 리마, 리마스티.
또 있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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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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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 두 명, 두 명, 두 명. 이거 해야 되는데?
미안해.
어디로 가야 되노?
안 돼, 형들. 다 죽으면 안 돼. 어허. 뭐야, 이거. 성아 양념. 둘 다 양념, 둘 다 양념.
어, 형님 왜 안 도와줘? 어? 실화임?
야, 야.
아,
뭐야?
어?
아.
어, 상원이 살았네?
어, 나 잡은 줄 알았는데, 내가. 울베, 울베, 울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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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laughs> 나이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뭐야, 뒤야?
아, 열한 시에서 곱사 지내고 있었어.
방에 숨어 있었어, 방에.
헐. 저도 적배발인 줄? 와, 설마 했다.
저 빼발 실화냐?
와.
한손 뭐였지?
가만히 있었는데 그건 뭐예요? 아무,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상원이 발이었나? 어, 뭐지? 진짜 귀신발 나왔는데? 중적발 딱.
오빵 있다.
어, 피, 야, 상관없어.
이게 누구?
필이야, 필.
옷방 둘. 존슨도.
왔다.
어, 피 안 먹었나? 졸라 높게 깠는데.
와, 필이야.
어, 도와줘. 도와줘. 아무도 없냐?
류승룡! 거기까지. 어, 개구.
하, 이! 어. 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바퀴.
세계님 안녕하세요.
아이, 스나면은 좋은데, 아깝네. 어, 계단, 계단, 계단!
온다.
돌, 돌, 돌. 하나 더. 없어. 이거 어디서 성아리 냄새 난데?
와, 조심했다.
와.
충돌. 야, 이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확실히, 확실히 이분들 고점이 딱 다르네.
아, 빅 쏘았다.
오, 안 돼. 오! 와. 야, 진짜. 와. <laughs> 이분, 이분 노파크 보소? 쭉, 쭉. 어어.
옷방이었어.
분명히 예지사가 나한테 올 건데, 이거?
이거 상은이 육 대일 세이브 각이다. 아이고야. 이거 다
옷방인데?
아니야?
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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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디.
포개 폭 가고 다시 뒤에 간다.
건디, 건디, 낚였다, 씨.
건데, 건데, 건데.
왜 배통, 왜 배통. 와우, 핵샷.
마무리.
아, 피백이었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방금, 방금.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et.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flair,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